네, 안녕하세요. 브라보 개인택시입니다. 네, 몇 달 전에 제가 개인택시 시작 전 꼭 필요한 필수 아이템에 대해서 영상 하나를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. 네, 그 중에서 손잡이를 당겨주세요 라는 스티커 기억하실 겁니다. 네, 스티커를 붙이기 전에는 택시 타신 후에 문을 못 닫으세요. 문을 닫으려고 하는데 엉뚱한 데 잡고 막 손잡이 잡고 당기고, 뒤에서 차는 빵빵거리는데 문을 못 닫으셔가지고 운행을 못한 적이 있는데요. 제가 이 간단한 스티커, 요 스티커 하나를 붙이고 난 이후에 문을 못 닫는 손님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네, 정말 신기하더라고요. 그만큼 이런 스티커 하나, 아주 사소한 문구 하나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택시 운행할 때 생각보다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을 그때 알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운행 시에 도움이 될 만한 아이템이나 보조기구들이 있으면 적극 활용하시는 게 운행 피로도나 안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나름대로 생각이 들었습니다. 자, 이번에 소개할 아이템은 손님보다는 그 택시 기사분들께 더 도움이 될 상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먼저 그 택시 운행을 하려고 문을 딱 여는 순간 차 안에서 나는 그 특유의 냄새 있잖아요. 그 세차를 분명히 깨끗이 했는데도 이상하게 남아있는 냄새가 있습니다. 차 고유의 냄새. 이거 분명 좋은 냄새는 아니라 가지고 매번 이거 탈 때마다 인상을 쓰게 만드는데요. 물론 이제 후각은 금방 마비가 돼서 몇 분 후면은 아무런 냄새를 못 느끼지만 매일같이 매일같이 처음에 딱 택시 문을 열고 탈 때마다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. 특히 그 손님들도 똑같이 차에 승차를 하실 때 저와 비슷하게 이 냄새를 맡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민 끝에 차 안에 둘 방향제를 이것저것 찾아봤는데요. 그런데 결과는 모두 실패했습니다. 향이 좋은 것 같아 가지고 사서 차 안에 설치해 두면 택시 운행을 하다 보면 처음엔 좋은 것 같은데 향이 너무 강해 가지고 계속 맡다 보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지금은 이 제품을 쓰고 있는데 향이 아주 강한 게 아니라서 차를 처음 탈 때만 살짝 느껴지는 정도, 택시 운행할 때는 뭐 전혀 냄새가 안 나는 이런 제품인데, 향이 약해 가지고 손님들한테도 처음에만 약간 좋은 냄새가 나기 때문에 손님 취향에 상관없이 크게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걸 쓰고 있는데, 추천드리기에는 사실 2% 정도 부족한 것 같습니다. 거꾸로 혹시 괜찮은 방향제, 추천할 방향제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. 자, 또 하나 소개할 아이템도 택시 기사분들께 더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드는 아이템인데요.
저는 현재 아이오닉 5 전기차 택시를 운행하고 있고요. 손님 승하차 시마다 비상등을 눌러야 하는데 두 가지 불편함이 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비상등 버튼이 카카오콜 휴대폰 옆에 있어서 잘 보이지 않는 점하고, 두 번째는 누를 때마다, 버튼 누를 때마다 몸을 약간 앞으로 숙여서 눌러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. 이런 동작들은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또 큰 불편이 아니어서 매번 그냥 당연한 동작처럼 비상등을 눌렀는데요. 하루에도 수십 번 누르다 보니까 은근히 이게 또 피로가 쌓이더라고요. 그러다 찾게 된 제품이 노룩이란 비상등 제품이었는데요. 비상등 길이를 연장할 수 있다 보니까 눈에도 잘 보이고 누를 때 손만 뻗어도 터치가 되네요. 특히 도로에서 손님 승하차나 급정거 시에 비상등은 뒷차의 위험 상황을 알리는 아주 중요한 신호인 만큼 급한 상황에서 빠르고 확실하게 누를 수 있어서 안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지 않고 누를 수 있다라는 노룩 상표처럼 비상등 버튼을 보지 않고 손바닥 또는 손끝으로도 누를 수 있다는 장점이 주행 중 시선을 분산하지 않기 때문에 안정성에 대한 부분도 한몫하네요. 그리고 요게 참 좋은 것 같은데요. 차량 인테리어 측면에서도 비상등 마크에 가족 사진이나 차량 로고 등을 원하는 이미지로 인쇄가 가능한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. 저도 브라보 개인택시 마크를 하나 새겨봤는데요. 정말 귀엽고 깔끔하게 잘 만들어 주셨더라고요. 오늘은 이렇게 택시 운행을 하면서 있으면 확실히 편해지는 추가 아이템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는데요. 택시 운행 시 이렇게 조금 불편한 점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냥 운행하지 마시고 가격 대비 정말 효과가 좋은 아이템이니까 한 번쯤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브라보 개인 택시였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